안녕하세요, 중고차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 앞에 보이시죠? 현대기아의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준대형 세단을 각각 준비했습니다. 제 시선에서는 좌측에 있는 게 올뉴 K7, 우측에 있는 게 그랜저iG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K7은 단종이 됐죠. 그랜저는 명실상부하게 계속 시리즈별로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그래서 가격이 그랜저가 조금 더 비싸게 영상으로 나갈 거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두 대 차량 특별 이벤트를 할 거고요. 양쪽 차량 모두 다 매도비 지원해 드릴 겁니다. 매도비 이벤트 들어가도록 할 거고, 우선은 요 우측에 있는 차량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랜저iG 차량이고, 이 차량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랜저iG 2.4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인데 스페셜 옵션 두 개를 추가한 차량이고요. 연식은 18년형인데 등록을 신차 딜러가 17년도에 등록을 해서 17년식이고요. 키로수는 13만 5천 킬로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여기 휀다 판금 하나 있는 단순 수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1390만 원에 판매를 할 거고, 이 차량 장점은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뒤에 K7도 1인 신조 차량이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은 두 대를 놓고 찍다 보니까 외관을 한번 둘러봐야 되는데 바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가까이 오셔서 보시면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양호하고요. 전방 감지기, 라지에이터 그릴이 있는데 원래 오리지널은 범퍼가 여기에 껴 있거든요. 근데 요거 전 차주분이 1인 신조 차주분이 요 아래로 내리셨어요. 번호판 가드를. 원래는 오리지널 요 중간에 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자율 레이더 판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측면 보시게 되면은 페인트 까지거나 찌그러짐 없이 외관 상태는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앞바퀴 휠 보시면 까짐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타이어는 아쉽게도 30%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뒷바퀴 휠도 큰 까짐 없이 깨끗하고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으로 오셔서 그랜저 뒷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이 당시에 원체 인기가 많고 원체 많이 팔렸던 차거든요. 지금도 보면은 뒷모습은 확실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버튼 여기 있고 카메라도 있고요. 대형 세단이라서 공간은 크게 확보되어 있고 공구 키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1인 신조여가지고 관리를 잘 하셨어요. 이 레터링을 바꿔 놓으셨네요. 2.4가 싫으셨는지 3.0으로 바꿔 놓으셨고, 조수석 실루엣도 보시게 되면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외관 상태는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바로 2열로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저iG 2열 설명드리게 되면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2열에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요 마감 소재가 그 빗살무늬 우드 소재로 되어 있고, 요 뒷좌석 이따가 시동 걸면 ambient 나올 거거든요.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은 가죽 구김은 덜한 편인데 그래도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사용감은 다소 있고요. 이쪽에 armrest에 컵 홀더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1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열 설명드리게 되면 도어 트림부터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 미러, 1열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는 운전석은 키로수 대비 사용감이 적은 편인데 그래도 가죽 구김은 조금 있고요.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이렇게 두 벌 분실되지 않고 두 개 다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13만 5,451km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고요. 여기 좌측부터 설명드리게 되면 계기판 밝기, 차선 이탈, 후측방 감지기, 주유구 트렁크, 차량 미끄럼 제어 버튼. 그다음에 핸들 보시게 되면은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도 크게 까짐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여기 볼륨, 모드 버튼, 블루투스 버튼, 여기에는 trip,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아날로그 시계, 비상깜빡이, 트립 버튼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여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편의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거잭, USB, 컵홀더, 기아 노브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전후방 감지기 버튼, 콘솔 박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 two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 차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여기 ambient 불이 이렇게 쭉 깔려 있습니다. 저 문에도 깔려 있고 뒷좌석에도 보시면 전 차주분이 ambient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멋스럽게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실내는 이렇게 소개하고 나가서 엔진은 보여드리고 두 번째 차량 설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저iG 실내 소개하고 엔진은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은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게 되면 네, 뭐 특별한 소음 같은 건 없습니다. 뭐 쇠가 갈리거나 특별한 소음은 없고 정상적인 가솔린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서 K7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올뉴 K7 2.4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요. 얘는 역각자라고 설명드려야 되는 게 17년 모델인데 신차 딜러가 18년 1월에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18년 시기 되거든요. 그리고 키로수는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1230만 원에 판매를 할 거고 이 차량도 매도비 지연이 될 거니까 관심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관 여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사구 안개등, 전방 감지기, 반자율주행 레이더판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양호합니다. 운전석 실루엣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거 전혀 없이 깨끗한 편이고요. 휠도 보시게 되면 까짐이 없습니다. 타이어는 50%에서 60% 정도 남아있고, 사이드 미러, 뒷바퀴 휠 마찬가지 테두리 까짐 없고요. 타이어도 50에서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으로 오셔서 뒷모습을 보게 되면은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요 당시에 뒷모습은 그랜저가 더 확실히 이뻤고요. 뒤태가 더 이뻤고 올뉴 K7은 앞태가 이뻤던 모델이라서 이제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요 차량의 또 장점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공간은 준대형 세단이라서 공간 크게 확보되어 있고 공구 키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조수석 실루엣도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게 되면 마찬가지 찌그러지거나 심한 페인트 까짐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2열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열 설명드리게 되면 도어 트림에 수동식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열 열선 버튼, 마감 우드 그레인 마감 소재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시트 보시게 되면은 가죽 구김은 다소 있는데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armrest에는 DIS 조그 셔틀 있고 이쪽 통풍구랑 USB 시거잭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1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열 설명드리게 되면 운전석 도어 트림에 메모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1열 오토 윈도우, 그 다음에 시트 보시면 가죽 구김은 다소 있는데 뭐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나머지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 탑승했고 키는 이렇게 분실되지 않고 두 벌 다 있는 거 설명드릴 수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14만 5,920km 주행한 차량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전혀 없고요. 좌측부터 설명드리면 계기판 밝기, 후측방 차선 이탈, 주유구 트렁크, 미끄럼 제어 버튼, 여기 전동 telescopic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보시게 되면은 열선 핸들 들어가 있는데도 가죽이 까짐 없이 양호하고요. 여기 블루투스랑 볼륨 모드 버튼, 트립 컴퓨터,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는 HUD 들어가 있고요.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비상 깜빡이, 아날로그 시계, 여기 공조기 버튼, 풀 오토 에어컨입니다. 트립 컴퓨터 버튼들이 내비, 뭐 라디오 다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도 되고요. 시거잭 2구에 USB, 컵홀더, 기아 노브 쪽에는 핸들 열선, 1열 열선, 1열 통풍, 드라이브 모드, 리어 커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버튼이 꽉 차 있는데 여기 하나 비어 있는 건 around view가 좀 빠져서 아쉽고요. 이 콘솔 박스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ECM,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보실 수 있고 실내 등, 실내 소개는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뉴 K7 실내 소개하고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솔린 차량이라서 뭐 크게 뭐 굉음이나 잡소리 같은 건 전혀 없고요. 정상적인 가솔린 엔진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현대 기아 양대 산맥을 이룬 준대형 세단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뉴 K7 2.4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이고 연식은 17년식 18년 등록, 키로수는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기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매도비 지원해드릴 거고 1인 신조 차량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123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도 마찬가지 판매 금액은 1390만 원이고요. 1인 신조에 매도비 지원해드릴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까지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